참 이 올스타 팬투표 그리고 이제 베스트 12가 나올 때마다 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laughs> 많습니다. 일단 우선 올해 가장 많은 투표 그리고 올스타 12에 베스트 12 안에 들면서 가장 많은 팬투표를 받은 선수는 바로 한화이글스의 김서현 선수가 됐는데, 야, 무려 178만 표를 넘는 표를 받았거든요.
어,
이게 지금 역대에서 가장 많은 투표고 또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선수가 됐어요. 김서현 선수가요.
네. 가장 많은 팬들이 이제 참여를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지금 야구가 KBO 역사상 최고의 인기의 정점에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거기서 이제 최다 득표가 나왔으니까 역대 가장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팬투표뿐만 아니라 선수단 투표에서도 220표를 받으면서 최다 득표 1위로 김서현 선수가 지금 올스타 팬투표 또 선수단 투표로 1위를 차지하면서 이름을 당당히 올리게 됐는데, 한화이글스 소속 선수로는 1위를 차지한 게 이용규 선수 다음이죠.
네, 2016년이었죠.
그 최근에 있었던.
거의 한 거의 10년 전, 9년 전이었죠.
그리고 마무리 투수로는 지금 최초로 알고 있어요.
네.
마무리 투수로 한화 이글스에선.
그렇죠. 사실은 이제 이 올스타전에서 마무리 투수가 이제 분야가 이렇게
예. 네.
나눠진.
나눠진 게 얼마 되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과거에는 이 9자리하고 이제 지명타자하고 투수 한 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베스트 12가 아니었었죠.
그러니까 베스트 10이었죠.
10. 아.
10이었는데 너무 이제 특정 선수가 계속 올스타 나가니까 선동열 시대는 선동열이 매번 나가야 되고 <laughs> 송진우 시대에는 항상 저쪽은 항상 송진우 그냥 굳은 자가 돼 있으니까
아, 선언 그렇죠. 예, 예,
네네.
다른 사람 치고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그렇죠.
아.
거의 그런 분위기라서 이게 조금 더 다양화 좀 시키자.
네.
그러면서 2013년부터 이제 구원 투수를 넣었죠.
네.
그러니까 선발 투수 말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오승환 같은 이런 특급 선수들이 거기 이 선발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
아하.
맞아요. 그러네요, 진짜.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구원 투수를 넣자 해서 이제 한 자리를 더 넣고, 그다음에 2015년에 KT가 들어오면서 19단 체제가 됐을 때 그럼 중간 투수들이 너무 또 가능성이 없지 않느냐.
네. 아, 그렇죠. 홀드라는 기록도 있으니까 분명히.
그렇죠. 그래서 선발, 중간, 마무리 그때부터 이제 세 자리를 넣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베스트 12가 된 겁니다.
예, 뭐 명단은 뭐 다들 좀 찾아보셨을 텐데 눈에 띄는 게 일단은 나눔 올스타에 한화이글스 선수들 투수 3명이 모두 다 들어가 있다는 부분인데 폰세, 박상원, 김서현 선수가 모두 포함되어 있고 또 선발 투수 드림 올스타는 삼성의 원태인과 배찬승 그리고 롯데 김원중 선수가 마무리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확실히 좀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뭐 투수 쪽에서는 투수력이 좀 좋기도 하고 강세를 보이면서 3명이 모두 들어갔어요.
아니, 그래도 나눔팀이 드림팀하고 비교하면은 훨씬 더 분배가 좀 고른 편이죠.
네.
예,
아하.
그쵸.
한화가 내면으로 가장 많지만
<laughs> 네.
네.
사실은 좀 키움 히어로즈가 한 명도 이번에 선정이 안 됐어요.
맞아요.
키움 히어로즈를 제외하고 한화 있지만 기아하고 LG도 3명씩, 그리고 NC도 2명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네.
네.
드림은 롯데 6명, 삼성 5명, SSG 1명 끝입니다.
네.
사실 뭐 롯데하고 삼성판이죠, 이거는.
예. 예, 진짜 그러네요.
<laughs>
예.
두산 KT 선수도 없고 그게 좀 아쉬운데 뭐 자 그래서 이제 올스타 팬투표 얘기를 좀 드리면 투표를 얘기를 드리자면은 뭐 일단은 김선형 선수는 처음으로 이제 올스타에 뽑힌 거고
네.
네.
이 선수들 몇몇 봤을 때는 강민호 선수 같은 경우는 벌써 통산 이게 15번째죠?
5번.
네.
네, 지금 그 타이 기록이에요.
이야, 이 진짜 많이 와, 네.
네, 예전 양준혁 선수랑 지금 김현수 선수. 근데 김현수 선수는 아직 그 올해도 나올지도 모르니까
네.
그렇죠.
현재까지는 지금 15번이 타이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게 감독 추천 선수들이 아직
네, 네,
맞아요,
남아있으니까.
네.
예.
맞아요.
야, 이렇게 해서 벌써 15번이나 됐어요, 강민호 선수. 그리고 새롭게 처음으로 올스타에 뽑힌 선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야.
특히 이제 롯데 선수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처음으로 올스타전에 출전한 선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롯데 같은 경우.
네. 하도 롯데가 좀 성적이 좋지 않았고 또 지금 세대 교체가 되고 막 이러면서
네.
그렇죠.
롯데 팬들이 지금 화력이 집중돼서 <laughs> 무려 6명이나 그렇게 이제 뽑혔는데 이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보이죠.
<laughs> 일단 나오네요. 예. 예.
예.
고승민 선수, 전민재 선수, 이 두 선수가 아무래도 올해 이제 각광을 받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성적상으로도 그렇고 활약상이 충분히 뭐 올스타에 들어갈
전민재 선수.
예.
만한 팬들의 주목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레이예스 선수도 올 시즌에 이제 베스트로는 처음으로 이제 예, 나가게 됐고요.
작년 실적도 있고 뭐 또 지금도 잘하고 있고.
네. 네.
네. 이 윤동희 선수는 이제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이제 불투명한 그런 상황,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됐지만 팬들은 그래도 윤동희를 찍어서 예, 우리의 최고 스타는 윤동희다라는 걸 보여줬고, 저는 이 사실 롯데의 이 6명 명단을 보면서
맞아요. 원하시겠죠. 네.
네.
이 고승민, 전민재 선수는 뭐 누가 봐도 또 이렇게 또 뽑힐 만한 선수고,
그럼요.
맞아요.
네.
롯데가 항상 고민하던 게 이 키스톤 콤비잖아요.
예.
이 자리를 이제는 해결할 수 있는 최고 선수 고승민, 전민재 선수가 나타났다는 게 이게 사실 롯데로서는 가장 또 의미 있는 그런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고승민 선수가 뭐 1루수로도 나가긴 합니다만 뭐 내야도 다 소화해줄 수 있는 선수고 참 그러고 보면 롯데 선수들 보면 정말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참 새로운 선수도 많이 나왔고 바뀐 선수들이 이렇게 올스타에 뽑혔네요.
기본적으로는 선수들은 이제 개인적인 노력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또 전민재 선수는 지금 이제 하나의 또 트레이드의 대단한 성공 사례를 또 만들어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난해 롯데 같은 경우는 손호영 선수를 통해서 그걸 이미 한번 누렸는데, 올해 사실 2년 연속 이렇게 트레이드로 성공 사례 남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예.
예, 쉽지 않은데 전민재 선수가 초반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럼요. 네.
아유, 저렇게 지금 뭐 4할 그때 막 치고 그랬었잖아요. 얼마나 가겠어.
얼마나 가겠어.
예, 이랬는데 지금 뭐 반환점을 돌았는데도 저런 고타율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이거 박수를
네, 얼마나 가겠어.
네.
보내줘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서 보고 저도 참 전민재 선수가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휴, 예.
내가 나가도 되나? 야, 아마 좀 꿈 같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트레이더로 인생이 바뀌었다고 돼 있는데,
나가기 싫으면
맞아요.
예.
제가 대신 나갈게요.
<laughs>
<laughs> 네.
정말 롯데 인생도 바뀌었고,
맞아요.
그럼요.
예, 진짜 많이 달라졌고 지금 뭐 롯데자이언츠 지금 순위도 그렇고 이 전민재 선수가 없었으면은 이렇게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잘해주고 있는데 올스타까지 뽑혔고요. 그리고 김도영 선수도 올스타 베스트에 뽑혔는데 지금 김도영 선수가 부상이라서 좀 아쉬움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 부상 선수들 같은 경우 예, 출전이 좀 어려울 수 있는 거죠?
네, 또 출전이 좀 어렵겠죠. 네. 그렇죠. 이제 뭐 이런 상황이 되면 사실 이 베스트에 뽑히면 선발 출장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예.
부상이 많으면 출전하기가 좀 쉽지 않고 지난해에도 정해영 기아
네.
아, 맞네요.
마무리 투수가 최다 득표를 하고 이제 왔는데 그때 부상이라서
네.
네.
본인이 이제 이 축제에 참가는 했지만 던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데 글쎄요, 이 재활 과정이라서 이 베스트 멤버에 뽑혔지만 뛸 수 없는 선수들이 과연 이 올스타 무대가 열리는 이 대전에
그렇죠. 네.
맞아요.
갈지. 근데 이번에는 대전이기 때문에 사실 광주에서 오기도 쉽고 부산에서 오기도 쉽고 네, 서울에서 오기 쉽고 뭐
가운데니까.
그렇죠. 그렇죠.
좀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아마 팬들한테 보답하는 차원에서 그래도 와서 인사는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하긴 해요.
그럴 가능성.
사인회 같은 거는 그래도 할 수
그런 걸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있으니까.
맞아요.
네.
네.
예, 충분히.
플로리얼 선수도 뽑혔는데 미국에서
네.
그건 일정을 좀 확인해 봐야겠네요.
그거는 좀 그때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네.
네.
예, 3주 정도 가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지금 와이프가 지금 출산을 앞두고
네, 출산.
네네네.
네네네.
있으니까 그 출산이 끝나고 나면 올 텐데 그 올스타 일정하고는 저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안 되면 뭐 영상 통화라도 좀 <laughs> 하겠죠.
<laughs> 예, 그래서 뽑힌 선수들이 있는데 부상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과연 이 올스타전에서 이 베스트 12에 뽑힌 선수들 다 볼 수 있을지 좀 궁금하고 항상 또 이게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게 인기팀들의 선수들은 이렇게 팬 투표에 의해서 뽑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력이 좋고 선수단 투표에서 많은 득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팬 투표가 좀 적어서 출전을 못하는 선수들이 늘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올스타 팬 투표 이 제도에 대해서 항상 좀 매년 말이 많은 것 같아요.
논란이 생기죠.
네.
네.
이걸 어떻게
<laughs> 어제도 그 KBO에서 이 발표를 했는데 발표하자마자 난리가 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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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뭐 한쪽에서는 팬 투표 1위를 했는데 이게 선수단
어떻게.
네.
투표로 이게 뒤집히는 게 말이 되느냐.
말이 되냐. 아까 저희 댓글에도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런 이야기도 하고 또 어떤 팬들은 아니 성적으로 봐도 누가 봐도 이 선수들이 가야 되는데
네.
네.
왜 결과가 이 팬들이 너무 팬심으로만 자기 선수만 너무 찍는다.
예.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하는데 이건 뭐 프로야구 시작하자마자 그때부터 해서 항상 논란입니다.
그때부터.
매년.
매년.
매년 나오는 올스타 논란입니다.
자, 인기팀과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네.
이거 네.
비인기 팀의 그런 차이이기도 한데.
네. 그래서 보면은 좀 기사도 있습니다만 박영현 선수, 안현민 선수, 뭐 선수 팬 투표에서는 좋은 많은 투표를 받았습니다만 팬 투표에서 못 받아가지고 또 출전을 못하는 상황도 있고요.
네.
뒤집힌 상황도 좀 있고 또
네, 이렇게 뒤집힌 경우가 지금 3명의
네.
3명. 예.
네, 그 선수단이랑 팬이랑 그거에서 이제 총점이 변경된 경우가 이제 그 정철원 선수, 네, 배찬승 선수를 뒤집고 정철원 선수가 올라갔고 이제 고승민 선수,
맞아요. 배찬승 선수가 올라갔죠.
배찬승이 올라갔죠. 예,
배찬승이 올라갔죠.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유지혁 선수랑 고승민 선수 여기 2루수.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나눔의 지명타자 최형우 선수와 문현빈 선수 여기가 이제 뒤집힌 사례들이죠.
예.
그렇죠. 그랬더니 뭐 어제 이제 이 정철원 선수 찍은 롯데 팬들은 <laughs> 이게 말이 되느냐 난리가 나고 이제 삼성에서는 배찬승 선수 신인으로 충분하다.
네.
네.
뭐 그러면서 평균 자책점 뭐 이야기하고 홀드 이야기하고 여러 싸움이 또 벌어지더라고요, 댓글로.
아.
아니, 항상 이 올스타전에 이런 팬분들의 설전이 벌어지는 이유가,
네.
예.
야, 이성적으로 무슨 올스타야. 근데 올스타는 팬들의 사랑으로 투표하는
맞아요.
네.
건데 성적이 무슨 상관이야.
네.
항상 이런 게 맞서져요.
그쵸. 항상.
네.
네.
근데 거기에 항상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응원한 팀의 선수다. 그러면 양쪽 논리가 다 적용이 돼요.
네.
예.
이 선수는 왜 성적이 안 좋잖아. 우리가 좋아서 뽑는 건데. 근데 이 선수는 성적이 좋아도 왜 떨어져야 돼? 그러니까 이게 그걸 다 적용을 시켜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저도 이제 뭐 MLB 같은 경우, 이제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팬들 투표분으로 합니다만은 마지막에 3명 후보를 올려놓고 선수들이 투표한 선수를 이렇게 하고 또 커미셔너 투표 한 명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대신 팬 투표가 거의 주류를 이룹니다.
네.
근데 거긴 팀이 30개고
음.
그렇죠.
선수가 많다 보니까 어느 팀의 쏠림 현상이 없고요.
네.
아하.
그리고 30개 팀 모두 다 최소한 한 명은 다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전해 그 월드시리즈 우승팀 양팀 리그 감독들이 맡잖아요. 맡아가지고 일단은 어느 팀이 안 뽑혔지? 그 팀 선수를 뽑으면서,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거는 투수는 무조건 감독 추천입니다.
음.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거기 배분을 해요.
어.
근데 이제 저도 이재국 기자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아, 우리는 이제 과거에 좀 이게 이거 흑역사라고 표현해도 되나요?
네.
뭐 이렇게 두 번 이런 경우 있었다면서요?
네, 네.
한 팀에서 싹쓸이 한 경우.
맞아요. 역대 올스타, 예, 베스트를 다 완전히 쓸어간 적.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이 올스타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특정 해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우리가 이제 베스트를 뽑았는데 한 팀에서 모든 선수를 다 배출하는 그런 해가 두 번 있었거든요.
아, 두 번이요?
그게 이제 2012년에 롯데 그때 양대 불펜으로 해서 이제 양성호 감독 시절인데 <laughs> 롯데 이제 막 그 플레이오프 진출하고 이러니까 그 해인데 롯데 팬들이 이제 집결을 한 거죠.
아. 네.
사실 로시스 감독 할 때 2008년에도 싹쓸이를 할 뻔했는데 딱 이종욱 이 선수 하나, 두산의 이종욱 선수 외야수 하나 빼놓고는 다 롯데가 싹쓸이를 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하고, 아, 예.
근데 김성근 감독이 그때 이제 이 동군 이 지휘를 해야 되는데 SK 선수 한 명도 없고
예, 예, 감독. 예.
아.
롯데 선수들만 다 있으니 <laughs> 이걸 올스타전 뭘 재미를 갖고 해야 되냐 고민하다가 나중에 이대호 선수를 1번 타자 넣고 타순을 좀 바꾸면서 좀
아.
어,
재미를 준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그게 그때 롯데는 뭐 잘 아시겠지만 뭐 88, 8577 해서
예.
예.
암흑기를 뚫고 나온 첫 해였기 때문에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 했는데 그게 이제 2012년에는 전 포지션을 롯데가 다 휩쓸었어요.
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좀 문제가 심각하다 이래서 여러 이야기가 나왔고 문제가 더 심각한 거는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수는 선발만 거의 다 뽑히니까 구원 투수를 신설을 해서 베스트를 이제 한 명 더 추가를 했는데 거기 11명의 선수를 LG가 다 싹쓸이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요. 예. 아.
그 왜냐하면 LG가 10년 동안 암흑기에 있다가 2013년에 그때 이제 포스트시즌 갈 때인데
예,
예.
이제 가을 야구 보이니까 LG 팬들이 다 집결을 한 거죠.
아. 직결해가지고.
그래서 그 봉중근 선수 마무리까지 해서 이 다
예,
싹 다.
해버리니까 싹쓸이라니까 이게 올스타전이 맞나?
<laughs>
이 상대팀은 올스타고 여기는 롯데, LG만 하다 보니까 이제
예.
예.
팬들은 이게 어차피 팬들 투표를 한 건데 무슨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상관이냐, 우리가 다
팬들은 잘못은 아니에요. 제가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그 못 뽑힌 팬들은 야 이거 아무리 그래도 어느 정도 성적이 되는 선수를 넣어줘야지 이게 전체 축제인데 이런 게 되냐 이래서 2014년부터 그래서 이제 선수단 투표를 그때부터 이제 집어넣었던 겁니다.
봤을 때. 그렇죠. 네네. 투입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싹쓸이를 이제 방지하고 그래도 성적으로 어느 정도 뭐 비슷해서 뭐 이러면 상관없는데 그런 선수를 구제하기 위해서 선수단 투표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팬분들이 투표하는 거는 전혀 잘못된 게 아니라 아마 이제 KBO에서 더 꼼꼼히 또
네.
맞아요.
앞으로 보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보완이 좀 돼야 돼요. 맞아요.
이 제도적으로.
살짝 살짝.
예, 예. 그런 것들을 계속 보완해 나가면서 또 더 풍성한 올스타전이 될 것 같은데. 자, 끝으로 올스타전 하면은 좀 생각나시는 혹시 퍼포먼스 이런 거 있으십니까? 저는 갑자기 드는 생각이, 갑자기 기억나는 게 황성빈 선수의 그 배달.
예.
아,
아, 작년에
아, 작년에.
작년에.
너무 재밌었거든요.
배달 마황.
예, 야, 그 올해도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아니 근데 황성빈 선수 막 그런 걸 놀림도 받고 막 그랬었는데 본인 스스로가 그걸 또 웃음으로 승화를 시켜서 보여주니까 정말 팬들에게 큰 웃음 줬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예.
배달 이거 하러 와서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한 것도
맞아요.
예.
재밌었고 일로 가서 요거 요거 한 거
네네네.
예.
있잖아요.
아, 예.
그거 하면서 예, 처음에는 비난도 많이 받고 했었는데 그게 웃음을 많이 줬었죠.
맞아요. 아, 예.
아니 근데 그 배달 그게 너무 잘 어울렸어요.
또, 예.
네.
황성빈 선수하고.
<laughs> 역대급이죠.
<laughs> 예, 예, 예.
맞아요. 최정 선수의 그 홈런 공장장 뭐도
아,
아,
그렇고,
맞네.
철가방.
아, 기억난다. 그때 로맥이랑 같이 막 했던 것 같아.
예. 그리고 고우석 선수가 그 소방옷 입고 뛰어나왔던 것도 기억이 나.
아, 소방옷 입고.
참 이런 것들이 좀 재미가, 예, 가미되면서, 네.
저는 이제 저기 이학주 선수가 응원복 입고 와서
아, 뭐,
예,
그냥 그 교수처럼 막
예, 네네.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랬던 그 부분들도 생각이 나고,
예, 네.
어,
근데 올해도 아마 이 팬들, 요즘에는 팬들이 그걸 상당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퍼포먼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선수들도 사실 거기에 대한 선수뿐만 아니라 프런트도 홍보팀에서 아이디어를 내면서 이게 어떻게 가면 올스타전에서 잘할까가 아니라
아이디어를 또.
네.
퍼포먼스를 재밌게 할까가 사실 선수들도 더 고민이 되는 그런
아.
맞아요.
시대가 됐습니다.
네, 그걸 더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